네, 안녕하십니까. 네, 청구 정보화 강사 강태현입니다. 아, 오늘 지난 시간에 우리 쿠브 어플 첫 번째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쿠브 어플에 대해서 본인 인증과 그리고 백신 접종 확인까지, 그리고 이제 큐알코드랄지 대면에 방문했을 때에, 대면으로 만나봤게, 만났을 때에 백신 패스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네, 네, 이 화면으로 보시게 되면요. 쿠브라는 어플 설치가 다 완료가 되고, 자, 본인 인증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본인 인증하기를 누르시게 되면요. 자, 본인 인증 안내가 나옵니다. 네, 반드시 여러분들이 인증을 하실 때는요, 본인 명의로 등록된 기기로만 인증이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한 사람당 한 기기만 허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 이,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소지하고 계신 여러 가지 전자기기가 있어도 실제로 이 질병관리청에서 제공하는 쿠브 어플이, 어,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고 예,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기기는 단 몇 대라는 것이죠. 네, 단 한 대만 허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눌러볼게요. 자, 간편 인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이스 인증이라고 해서 휴대폰 이제 본인 확인이 있습니다. 보통은 간편 인증 같은 경우는 뭐 카카오톡, 뭐 케이비, 국민은행 인증서, 페이코, 통신사, 패스라는 어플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데, 어, 일반적으로 이게 다 전부 다 모르겠다, 나는, 어, 전화번호밖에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요, 두 번째 나이스 인증의 휴대폰 본인 확인으로 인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번 두 번째 걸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 다음을 누르시고요. 여러분 공일공으로 시작되는 휴대폰 본인 확인을 통해서 인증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한 다음에요. 여러분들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통신사마다 이 패스라는, 백신 패스 할 때 그 패스랑 같은 패스인데요. 이 패스는 어떤 의미냐면, 의미냐면 쿠브 어플을 통해서 백신 접종을 완료를 맞았는, 받았는지 이런 뭐 확인을 하고 패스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본인 인증에 관련된 이 패스는 각 통신사마다 여러분들의 본인 공일공으로 시작되는 전화번호로 인증번호를 보내고 그 인증번호를 입력을 했을 때, 아, 본인 명의로, 명의가 맞구나 라고 하여서 본인 인증을 패스하는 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패스에 가입이 되신 분들은 통신사, 어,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지만은 혹시 이게 이 패스가 뭔 말인지 모르겠다, 어, 하신 분들은요, 조금 올려보시면, 이렇게 위로 올려보시면요, 패스로 인증하기가 있고 문자 에스엠에스로 인증하기가 있습니다.
문자 에스엠에스로 인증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공일공으로 시작되는 그 핸드폰 전화번호로 일반 문자 메시지로 받고 그 문자 메시지에 나와 있는 여섯 자리 숫자를 어, 입력함으로써 어, 본인의 인증을 하겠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평소에 패스라는 어플을 잘 이해하시고 어, 쓰고 계신 분들은 패스로 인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은 어, 이번 수업에서는 문자 에스엠에스로 인증하기를 눌러볼게요. 자, 통신사를 먼저 선택하라고 하죠. 예, 통신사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 동의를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전체 동의 체크해 주시고 나서 어, 밑에 문자 에스엠에스 인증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름하고 주민번호 앞에와 어, 뒷자리 어, 첫 번째 숫자, 그러니 남자인지 여자인지 확인할 수 있는 그 부분이죠. 일이냐 이냐, 그 부분이 되겠고요. 자, 공일공으로 시작되는 휴대폰 전화번호를 쓰시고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증번호를 쓰라고 나오는데 숫자 여섯 자리 입력이 나옵니다. 네, 인증번호가 나오, 일반 문자로 받으셨으면요. 그 문자에 나온 내용을 바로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런 다음에 인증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인증 확인. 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수업용 핸드폰이 있고, 어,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쓰는 핸드폰이 있는데 이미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다른 기기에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했다시피 여러분들 이 쿠브라는 어플은 한 대에만, 한 대의 기기에만 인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인증을 하게 되면은, 어, 예전에 있었던 그 기기의 인증은 초기화가 되겠죠. 그 얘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하기를 누르면 되겠고요. 뭐를, 예, 나오죠. 네, 본인 인증 완료가 됐다고 하죠. 이름, 생년월일, 성별, 상태 인증 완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해외 나가실 일이 있으시면 여권 정보도 연동하면 좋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요거 내용은 하지 않고요. 자, 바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자, 짜잔! 나타나죠? 네, 본인 인증 증명서, 질병관리청에서 네, 인증을 한 인증서라는 겁니다. 자, 성인 여부, 성인이죠? 네, 이름, 생년월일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선생님, 저는 예방접종 확인을 위해서 이걸 설치를 했는데 예방접종은 어떻게 인증을 합니까?
물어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본인 인증이 확인이 되면 나머지 인증, 질병에 관련된 인증서들은요, 어, 여러분들이 쉽게 버튼 한번 누름으로써 바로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한 장밖에 없죠. 자, 그런데, 어, 원래는 여기 왼쪽으로 쓱 밀면은 다른 인증 증명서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자, 위에 보시게 되면 지금 메뉴가 나옵니다. 첫 번째 메뉴는 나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내역이 있고요. 자, 왼쪽으로 쓱 밀어보니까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예약 서비스도 등록이 가능하죠. 자, 세 번째 밀어보니까 여러분들 아까 침에 방금 전에 여권정보 연동을 안 하셨었잖아요. 혹시 여권정보 놓치신 분들, 연동하고 싶으신 분들은 세 번째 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내역에, 어, 요거를 발급을 받으시면 되겠죠. 자, 발급받기를 클릭하면 되겠고요. 어, 접종 내역을 연동을 할 건데 연동에 대해서 확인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방접종 내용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에서 그냥 주사만 맞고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 병원마다 여러분들 접종 내역이 일 차 맞았, 맞았는지 이 차 맞았는지가, 어, 전부 다 확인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 다음을 누르시고요. 네. 자, 바로 본인 인증이 됐기 때문에 바로 이름과 여러분들의 본인 이름하고 생년월일이 바로, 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이 정보로 질병관리청에다가 제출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껏, 어, 백신을 맞은 그 접종 내역이 전부 다 다운로드 받아서 증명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네, 제출하기 눌러볼게요. 증명서 가져오는 중 두 건이 발급이 되었죠. 자, 첫 번째로는 화이자 일 차 접종 일자 이렇게 이십일 년도 구월 육일 날 접종 국가 어디라고 나오고 접종 기간 어디 병원에서 인증받았는지 상태 인증 완료. 자, 이게 첫 번째 거고요. 자, 어떤 어플을 확인하시든지 간에 이렇게 점이 두 개가 있다 하면 페이지가 몇 장, 몇 페이지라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첫 번째 점에 파란색 점이 들어가 있는 거는 첫 번째 페이지고 왼쪽으로 쓱 밀면은 두 번째 페이지가 나오게 되겠죠. 자, 보시게 되면 접종 차수는 이 차를 또 맞았다고 하네요. 자, 접종 일자는 시월 십삼일, 접종 국가 대한민국, 접종 기간은 네, 부민병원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요.
네, 이렇게 여러 겹 겹쳐지는 거 보이십니까? 증명서가. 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 코드가 움직이는 실시간으로 캡처된 사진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대면에서 담당 사람하고 담당자하고 이게 가짜인지 아닌지를 부-, 구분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쿠브에서 예방접종 증명서 이 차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쓱 밀면요, 일 차 증명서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한 장 더 쓱 밀게 되면은 네, 본인 인증 증명서도 확인이 됩니다. 다시 반대로 이렇게 밀게 되면은 일 차와 이 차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 이 차를 클릭을 하게 되면 큐알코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지금 큐알코드가 나오는데 정보보안법상 여러분들 공유되고 있는 이 화면상에서, 상에서는 확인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보이지는 않겠지만, 즉 화면상에는 보이지는 않겠지만은, 어, 여러분들 실제로 해보시게 되면, 실제로 해, 여러분들이 눌러보시게 되면은, 어, 일 차와 이 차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큐알코드가 제시가 되면 그 큐알코드로 상대방한테 혹은 방문한 장소의 입구에서 큐알코드를 제시하게 되면은 그 큐알코드로 여러분들이 이 차 접종 완료 맞으, 맞으셨다는 것에 대한 확인이 됨으로써 백신 패스로 입장이 가능하겠다는 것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질병관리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쿠브라는 어플을 설치하고, 어, 해당 본인 인증하는 방법들, 어, 예방접종 발급하는 내용들, 그리고, 어, 접종한 내용을 일 차인지 이 차인지 혹은 부스터샷을 맞았, 맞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큐알코드로 여러분들이 입장하실 수가, 백신 패스로 입장할 수가 있다는 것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일상생활에서 한번 접목시켜서, 어, 아무쪼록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